자, 중학교 1학년 올라와서 이제 우리가 새롭게 배우는 수가 부호를 가진 수에 대해서 새롭게 배웁니다. 뭐라고요? 부호를 가진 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3 빼기 2 이런 거 우리가 계산할 수 있었어. 얼마 있었지?
1.
1이죠? 아, 뭐 당연한 거죠, 선생님. 그죠? 잘 무시하시나요? 뭐 이런 거. 자, 근데 실제로 초등학교 학생, 뭐 3학년들한테 그럼 2 빼기 3은 얼마니? 하면 이거 어떻게 돼? 얼걸걸걸. 형 장난해? 어떻게 2에서 3을 뺄 수가 있어? 이렇게 된다고. 왜? 음수라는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음수라는 개념은 중학교에 와서 처음 배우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부호를 가진 수, 이거에 대해서 배울 거야. 그러면 부호는 우리가 플러스 부호와 마이너스 부호 두 가지를 얘기할 건데, 이 두 가지는 반대되는 성질의 수량을 나타낼 때 우리가 사용합니다. 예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양의 부호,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익이다. 내가 길을 가는데 1,000원을 주웠어. 그럼 그건 뭐다? 플러스 1,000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거고요. 근데 좀 이따 가다가 다시 무서운 놈들 만나가지고 나쁜 놈의 새끼들한테 뺏겼어, 1,000원을. 그럼 뭐야 그거? 마이너스 1,000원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지?
네.
그런 거야. 그리고 뭐 동쪽으로 100m를 가라. 그래서 동쪽으로 가는 걸 플러스 100m라고 하면 동쪽의 반대는 서쪽이죠. 서쪽으로 100m 가는 건 그럼 우리 뭐라고 할 수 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00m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부호, 플러스 부호와 마이너스 부호는 서로 반대되는 성향을 나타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러면 이거를 수에다가 적용을 해볼게요. 숫자에다가 적용을 해보면 기준선이 뭐를 기준선으로 하냐면 0을 기준으로 합니다. 뭐를 기준으로 한다고?
0.
0. 그래서 자, 0을 기준으로 0보다 큰 수를 우리는 뭐라고 붙여? 뭐라고 붙여?
양의 부호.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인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0보다 이만큼 큰 수 하면 0보다 이만큼 큰 수니까 뭐야? 플러스 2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0보다 작은 수에는 뭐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다. 예를 들어서 0보다 4만큼 작은 수는 얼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이해됐죠?
예.
그럼 우리가 이거를 자, 요걸 이해할 때 또 수직선이라는 걸 좀 이해해 주면 좋아요. 뭐라고요?
수직선.
수직선이 뭐냐면 직선 알죠? 양쪽으로 곧게 뻗은 선을 직선이라고 하는데 요 직선에다가 숫자를 입힌 게 수직선이야. 예를 들어서 요 점을 0이라고 하면 0보다 1 큰 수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플러스 1. 0보다 2만큼 큰 수를 플러스 2 이렇게 부르겠다는 뜻이지. 그럼 0보다 1만큼 작은 수는 어디가 있겠어? 여기에 있겠죠?
마이너스 1.
0보다 1만큼 작은 수니까. 그지?
예.
그럼 0보다 1만큼 큰 수하고 0만큼 1만큼 작은 수는 0에서부터 이 거리가 어때요? 똑같겠지?
네.
요것도 기억하시고. 그래서 0보다 2만큼 작은 수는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해됐죠?
네.
그래서 수직선이라는 거, 직선에다가 숫자를 입혔다. 그리고 수직선의 특징 중에 하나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럼 수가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요.
그래요. 수가 커지는 거고, 왼쪽으로 갈수록 수는 작아집니다.
작아져요.
오케이. 요 정도만 일단 기억을 하고, 양수와 음수의 개념 이해됐지?
네.
그럼 정수라는 게 뭐니? 정수까지 합니다. 자, 정수라는 거는 자연수. 자연수가 뭐죠? 1, 2, 3, 4, 5 이렇게 나가는 거지?
네.
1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커지는 수를 자연수라고 그래. 요 자연수에다가 뭐를 붙여요?
플러스.
플러스 부호를 붙인 수를 우리는 양의 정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이 되는 거지. 근데 플러스 1은 그러면 자연수 1하고 똑같은 거니?
네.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부호는 어떻다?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거야.
예.
플러스 1이나 1은 똑같은 거야. 두 번째, 음의 정수. 음의 정수는 자연수에 음의 부호를 붙인 수를 음의 정수라고 얘기해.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해됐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자, 양의 정수에서는 1, 2, 3, 4, 5 이렇게. 그러면 1, 2, 3, 4, 5 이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요.
맞습니다. 이건 숫자가 커지는 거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가면 숫자가 얘는 작아지는 거야.
작아져요.
그걸 대표적으로 표현한 게 요거죠. 수직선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죠?
네.
그래서 수직선은 0을 기준으로 큰 수는 양수, 음수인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무조건 수가 커진다. 됐죠?
네.
자, 이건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됐고. 자, 이것도 다 풀어야 되는 거.
네.
자, 여기 그냥 넘어갈게요. 자, 정수의 개수를 구해라 할 때 요거 하나 더. 나머지는 정수를 구하면 요거 2. 얘는 기약분수는 정수가 아니야. 소수도 아니고 기약분수 아니죠? 얘는 기약분수가 아니니까 약분해줘야 돼. 얼마?
2.
마이너스 2.
예.
그래서 마이너스 2는 정수야 아니야?
아니요.
정수네요.
아, 예.
그죠?
예.
정수입니다. 자연수에다가 정수는 뭐라고요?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와 이런 거 써놓자. 항상 공부할 때는 개념을 기본적으로 자꾸 반복을 해야 돼.
네.
양의 정수. 양의 정수는 뭐라고 그랬어? 플러스 1, 플러스 2, 뭐 이런 거.
플러스 1, 플러스 2.
자연수에다 플러스 붙인 거. 그 다음에 또 뭐? 0. 그 다음에 0보다 작은 수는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약분한 상태에서 찾아줘야 돼. 이것도 정수입니다. 얘도 정수가 되겠지? 자, 유리수는 뭐니? 자, 유리수는 두 가지로 크게 나눕니다. 요 밑에도 있지만, 요 밑에 있는 걸로 설명할게요. 유리수는 정수가 있고, 정수 금방 했었지?
네.
정수는 뭐 했었죠? 양의 정수. 양의 정수는 자연수랑 똑같다고 했어.
네.
그 다음에 0, 음의 정수. 그 다음은 정수가 아닌 녀석도 있죠?
네.
어떤 거?
분수.
그치, 분수 같은 거. 또는 소수 같은 거.
네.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불러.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뭐다? 유리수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합쳐서 유리수. 이해됐죠?
네.
사실은 너가 알고 있는 모든 수가 중학교 1학년 전에 배운 수 중에서 유리수가 아닌 수는 딱 하나밖에 없어. 뭐? 원주율. 원주율은 유리수가 아닙니다. 그것 빼고선 다 유리수야. 자, 원주율은 3.14 말하는 거예요. 3.14는 유리수죠? 끝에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네.
뭐 지금 몰라도 돼요. 일단 어쨌든. 자, 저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유리수의 뜻에 대해서 정확히 해보자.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 0, 음의 유리수로 나눌 수 있어.
네.
이걸 통틀어서 뭐라고 하고요?
유리수.
그래서 우리는 유리수도 마찬가지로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 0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 자, 양의 유리수는 뭐예요?
플러스 부호를 붙인 유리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네.
플러스 부호를 붙인 유리수. 그러니까 뭐 분자, 복잡하게 해놨는데 하여튼 플러스 부호를 붙인 유리수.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음의 유리수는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유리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처음에 분류부터 먼저 하니까 좀 헷갈리죠. 자, 됐지?
네.
자, 그래서 요걸로다가 설명하자. 자, 양수, 요 수들에 대해서 양수인 녀석을 골라라 이거지? 양수는 뭐예요? 그러면 요거 플러스 부호를 가진 수죠?
네.
0은 그죠?
아무것도 아니.
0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닙니다. 예, 플러스 부호를 가졌네. 그러니까 양수. 그리고 얘는 약분이 되나요?
네.
약분이 되면 요걸로 판단하자.
예.
음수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0.1.
네.
정수는 마이너스 3과 0.
분수를 제외한
또 5분의 10도 되는 거지.
돼요.
그지? 유리수는 다야 다. 네가 알고 있는 거 다야.
네.
됐죠?
네.
정수도 유리수고 분수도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자, 그래서 뭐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유리수의 성질. 자, 여기서 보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니? 당연하죠. 분수, 그지?
네.
마이너스 1과 0 사이의 유리수는 마이너스 2분의 1뿐이다. 말도 안 된다. 자, 요거 설명해주면 2번 설명합니다. 여기 있네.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는 몇 개의 유리수가 있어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어.
네.
예를 들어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마이너스 1과 0을 반으로 쪼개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네.
0과 마이너스 2분의 1을 또 반으로 쪼개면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마이너스.
여기다 2분의 1 곱하면 되는 거야.
네.
또 반으로 쪼갤 수 있죠?
네.
그럼 어떻게 돼?
8분의 1.
계속 반으로 쪼갤 수 있다는 뜻이야.
예.
따라서 0과 마이너스 2 사이에는 그냥 많은 것도 아니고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셀 수가 없을 만큼 많은 유리수가 있다. 이해됐죠?
네.
이걸 우리가 유리수의 조밀조밀하다, 조밀성이라고 얘기해요. 용어를 알면 좀 이해도 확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유리수의 조밀성 이렇게 얘기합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말도 안 된다. 흥이지?
네.
왜냐면 단적으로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정수가 있어 없어? 정수는 없지.
예.
그죠?
예.
유리수만 셀 수 없을 만큼 많다 이런 뜻이야.
네.
자, 3번 수직선으로 갑니다. 수직선 금방 설명 이미 다 했어요.
네.
자, 수직선은 뭐냐면 직선 위에 기준이 되는 점 O를 잡아. 이건 알파벳 O야. 이 알파벳 O를 잡아 0이라고 한 거예요.
예.
이 0을 우리가, 아이고, 0이 되는 점 O를 우리는 무슨 점? 원점이다 이렇게 얘기해. 기준이 되는 점 원점. 그래서 오른쪽은 양수, 왼쪽은 음수를 대응시켰다. 이해됐죠?
네.
그래서 얘는 원점. 그래서 0보다 큰 수는 양수. 양수에는 양의 정수도 있고, 여기 보세요. 그래서 얘는 양의 정수죠?
네.
그 다음에 얘들은 양의 유리수지?
네.
양의 정수도 뭐야? 양의 유리수에 속해요.
네.
정수는 모두 유리수야.
네.
그래서 양의 정수, 양의 유리수. 음수는 음의 정수, 음의 유리수 다 되는 거지.
네.
자, 됐고요. 그래서 요거 표현하는 거 잘 보세요. 3분의 5는 1과 3분의 2지?
네.
대분수로 고치면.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는 1 더하기 3분의 2라서 1보다 여기 1이죠?
네.
1보다 3분의 2라는 건 뭐야? 한 개를 몇 등분한 거죠? 세 등분한 거지?
3분.
이렇게?
네.
그랬을 때 이만큼 차지하는 양이 되겠지?
두 번째.
요거, 그죠?
네.
자, 그래서 1과 3분의 2는 어디야? 여기 보면 1과 2 사이에서 1보다 3분의 2만큼 큰 수니까 아, 요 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
이해되니?
네.
오케이. 자, 음수 이거 잘 봐야 돼. 음수는 자, 얘는 마이너스 2와 4분의 3인데 얘는 마이너스 2에서 4분의 3만큼을 더 빼준 거야.
왼쪽으로. 예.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4분의 3만큼 어디로 가는 거야?
뒤로.
그쵸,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마이너스니까.
네.
그렇지. 그래서 4분의 3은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요 하나를 4등분 하는 거지?
네.
4등분 했을 때 몇 등분? 세 조각을 가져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1은 마이너스 2와 4분의 3이니까 하나, 둘, 세 칸 더 왼쪽으로 가서 요 점이 되겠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표현만 한번 보자. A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는 요거죠? 얼마가 될까요?
0.
마이너스 0보다 하나, 둘, 세 칸 중에서 세 칸 중에서 두 칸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아, 그 3분의 2.
C는 0보다 한 칸 더 크죠?
예.
몇 칸인데 전체는?
4칸.
4칸이니까 부호는 플러스고 0보다 큰 수.
예.
그 다음에 몇 분의 몇?
4분의
4분의 1. 자, D를 보자. D는 0보다 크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1보다 크네, 그지?
네.
1보다 큰데 얼마만큼 커?
2분의 1.
2분의 1. 즉 1과 2분의 1. 근데 우리가 중학교에서부터는 대분수 잘 안 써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뭘로 고쳐줘야 돼?
가분수.
가분수로 이렇게 고쳐주시면 돼요. 됐죠?
네.
오케이. 자, 수직선 해서 쭉 해주시면 되고, 자, 이거 보자. 마이너스 5와 3을 나타내는 두 점이 있대. 마이너스 3은, 플러스 3은 여기고 마이너스 5는 이 정도 되겠지?
예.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래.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뭐랑 어떤 점이라고 하는 거야? 두 점의 가운데점이에요. 그죠?
예.
이 가운데점은 어떻게 구하냐면 두 수를 더하는 거야. 근데 아직 덧셈 안 배웠으니까 일단 전체가 몇 칸이 되는 거지?
8칸.
8칸이니까 가운데 칸은 몇 칸을 가면 돼?
4칸.
4칸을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3에서부터 4칸 가면 아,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좋아.
네.
자, 나중에는 또 다르게 얘기할 거야, 이거. 원래는 이제 두 개 더해서 가운데 2로 나눠주면 바로 나오는데 아직은 부호가 있는 수에 덧셈 뺄셈을 안 배워서 이렇게만 할게요.
네.
자, 여기서도 보자. 마이너스 3과 7을 나타내는 두 점으로서도 같은 거리에 있대. 아, 그럼 요거. 자, 마이너스 3에서 7까지는 전체. 자, 0에서부터 3까지의 거리는 3이죠?
네.
자, 이런 얘기야. 그래서 0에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마이너스 3. 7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 그죠?
네.
<laughs> 너무 차이가 난다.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모두 몇 칸?
그 10칸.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 칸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곱 칸이니까 10칸이 되겠지?
네.
그래서 10칸을 뭘로 나눠줘? 2로 나눠주면 5칸이 돼요.
5칸.
같은 거리에 있는 거니까 7보다 5만큼 작은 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5칸 떨어져. 2.
얼마?
2.
2가 되겠다. 그래서 지금은 수직선 가지고 이렇게 구하세요.
네.
자, 일단 수직선까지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풀도록 할게요. 일단. 자.